고요. 오늘 오전장세에서는 제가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드리고 또 실전 매매에 대한 포인트는 오후에 좀 얘기를 드리는데, 오늘 특징에 대한 부분들은 시황 빼고 특징에 대한 부분은 지금 여러분들 어떤 주식을 매매해야 수익이 나느냐. 예, 오늘 보시면 네온테크나 제이션을 매매해야 수익이 난다. 상한가 두 개 나왔으니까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두 종목 다 그 드론 관련주죠. 그래서 제가 드론 관련주 한커미들을 드렸지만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커미들을 일단 아침에 2,950원, 3,000원에 샀다가 손절 라인은 아니었는데 그냥 매도를 하시고, 그리고 아이센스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센스는 20% 이상 급등이 나와서 일단은 이익을 좀 챙겨드리는 그런 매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그리고 그 아이센스에 대한 매매는 차트를 봐야 되겠죠. 거래가 급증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20선 밑으로 이탈을 했다가 오늘 이렇게 20선 위로 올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에 이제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는 김 대표가 봐드리는 수급이에요. 수급의 양이 상당히 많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빨리 사라고 했는데, 아무튼 이 주식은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매매 관점은 지금 현재 진행형인데 넥스트 바이오입니다. 넥스트 바이오의 투자 포인트는 앞에서 일단은 40% 이상의 수익이 났다는 얘기고, 그리고 오늘 보면은 바이오 주식, 그 중에서도 이 주사제 관련해서 또는 약물 흡수 관련한 주식들이 일단 급등이 나옵니다. 이 비만 치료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아프다는 겁니다. 일단 뭐 배에다가 팔에다가 찌르면 굉장히 아프다는 얘기거든요. 약물이 주입되면서 주사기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패치 기술이 일단 있거나 아니면 이 고통을 좀 줄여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의 그 주가가 향후에 굉장히 좀 전망이 좋은데, 그런 회사들 중에 하나가 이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입니다. 그래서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을 제가 추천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40-50% 이상에 대한 수익을 좀 내드렸고요. 내드렸고, 오늘까지에 대한 수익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요즘에 그 수익률 요 화면을 보시면 누적으로 어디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파로스 아이 바이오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지금 보시면은 뭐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에서 한 두 번에 걸쳐서 단기 매매를 한번, 아무튼 매매를 한번 해서 17% 수익을 냈고, 그리고 한번 다시 매매를 해서 29% 수익을 내서 일단 이렇게 누적 수익으로 계산을 해본다면은 50% 정도의 수익이 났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저는 뭐 여러분들에게 솔직히 얘기해서 이 주식 말고 다른 주식으로 상한가를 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 애는 수익이 많이 나는데 수익이 안 나는 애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노력을 많이 해봐야 수익이 잘 안 납니다.
지금 공부 시간이니까 저랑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그래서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을 오늘 급등주 자금을 이용해서 한번 매매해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한 와중에 지금 보시면은 자리는 두 번째 양봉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양봉이고요. 저항 라인에 대한 부분은 34,100원이 오늘 VI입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나 급등 매매할 때는 34,100원이라는 이 가격 라인 자체가 저항 라인이니까 거기에다가 일단 매도 주문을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잘 체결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급등주 매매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그 아침에 지금 보면은 화장품이랑 딥페이크랑 그 다음에 지금 바이오 주식을 위주로 방에서 매매를 많이 하는데, 오늘 DI 같은 경우는 일단 낙폭과대 반도체잖아요. 그래서 낙폭과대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은 결론적으로 그 주식 거래를 할 때 오늘 일단은 뭐 반도체들이 급등 나오느냐 보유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오늘 반도체가 급등이 안 나왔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봐도. 그러면 오늘 이 지금 이 DI를 뭐 15,000원이 목표가라고 가정을 해서 봐도, 오늘 보면은 그 라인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목표가는 아니지만 오늘 장중에 몇 프로 갔냐면은 5.7% 정도밖에 안 갔거든요. 그래서 5.7%면은 뭐 어떤 사람 많이 갔다고 치지만 우리 방에서는 보통 이제 안 갔다고 가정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보유지만 오늘 반도체가 일단 많이 안 가니까 기본적으로 반 이상은 매도를 하는 거죠. 차익을 챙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포트 매매 종목을 매매하는 게 좋겠고, 오늘 바이오 쪽이랑 화장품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화장품 쪽은 오늘 삐아나 그 다음에 VT를 매도해서 차익 실현을 했다는 얘기죠. VT를 어저께 사서 오늘 팔아가지고 10% 가까이 일단 이익을 낸 다음에 그 부분을 아이패밀리 SC를 일단 매수하라고 했는데요. 이 주식은 지금 투자 포인트가 차트를 봅니다. 왼쪽 차트를 보시면 제가 아이센스라는 주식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아이센스를 보면은 20선을 오늘 관통으로 뚫고 올라가면서 이만큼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보이죠? 보이고 낙폭과대로 보면은 여기 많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화면은 아이패밀리 S인데 많이 빠졌죠. 35,000원에서 22,000원까지 빠졌는데 오늘 여기서 지금 보면은 수렴을 하고 지금 양봉이 나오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그 위치예요. 직장인들. 그래서 22,500원, 600원 요지 라인에서 일단은 오늘 매수를 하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비중 10%는 누구고 15%는 누구냐면, 내가 화장품을 그동안 현금이 없어가지고 매매를 못하신 분은 낙폭과대로 오늘 10%만 매매하는 게 맞는 거고, 내가 삐아도 많이 먹었고, 그리고 내가 뭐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지금 뭐 오늘 아까 얘기를 했던 VT도 많이 먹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비중을 15%씩 더 늘리는 거죠. 수익금까지 합쳐가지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비중을 좀 세게 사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매매인데, 바이오 매매 하기 전에 TCC 스틸은 우리가 2000지에서 물린 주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쭉 했다가 한농화성을 오늘 추가 매수할까 하다가 좀 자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또 오늘 재료가 이 지금 그 테슬라 쪽에서 그 4860 배터리인가요? 아무튼 그 관련해 가지고 오늘 큰 내용이 있어 가지고 오늘 무조건 이 아침에 떴거든요. 그리고 금양이나 엔켐이 10% 이상 날아가 가지고 오늘 이쪽이 급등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4680, 4860이 아니라 4680, 4680 원통형 배터리 본격화 해가지고 이 4680 배터리를 적용하기 시작했다. 이제 그 내용 나오면서 TCC 스틸이 이제 최고 주도주다. 이제 오늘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 예, 아무튼 뭐 중요한 거는 한농화성, 금양, 엔켐 이런 게 전강후약이 나오잖아요. 그 TCC 스틸도 지금 보면은 이 찌글거리는 거예요. 근데 아셔야 될 거는요, 이런 거는 일단 3만원짜리 주식은 3일은 3, 3, 3은 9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한 3% 정도 위아래를 그 소위 얘기해서 매집 라인으로 보면 돼요. 31,000원. 그 이제 차들을 보면 지금 여기 라인에서 산 사람은 다 바닥에 산 사람이야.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는 낙폭과 대 바닥 주식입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이거 지금 보시면은 위치가 너무 좋거든요, 사실. 그래서 며칠 전에 이 포스코 GX였나요? 포스코 DX죠. 포스코 DX도 날아가네요, 오늘. 포스코 DX를 일단은 사라고 말씀을 드려서 일단 32,500원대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오늘 포스코 DX도 매수가 무관하게 지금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지금 보면은 뭐 매집가가 또 얼마에 사라 했어, 내가? 포스코 DX는 제가 좀 비싸게 샀네요. 31,300원, 31,500원에 사고 28,300원에 주력주 라인으로 추가 매수를 했네요. 지금 올렸네. 바닥인 줄 알았는데 거기서 지수가 급락 나오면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면은 27,000원에 5% 올라가도 아직도 조금 그 이번에 산 물량에 대해서 마이너스거든요. 그리고 지금 바닥 라인이거든요. 그러면 저는요, 오늘 포스코 DX를 원래 추가 매수를 하면 안 되는데, 포스코 DX랑 일단은 뭐냐면 TCC 스틸, 그러니까 TCC 스틸을 반 줄여서 포스코 DX 사든, 포스코 DX를 반 팔아가지고 TCC 스틸을 사든, 일단은 매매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포스코 똑같은 매매예요. 이게 포스코 DX 2차전지 이쪽 라인에서 27,000원대, 그 다음에 TCC 스틸가 이게 원래 처음에 매매한 데가 30,500원대였죠. 여기서 일단은 매집 완료, 이렇게 진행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으니까 반반 보유 이렇게 가세요. 직장인들 뭔 느낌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거를 직장인들은 반반씩 가셔서 제가 얘기하는 지금 목표가까지는 가세요. 그러니까 포스코 DX는 32,000원이 전고점인데 30,000원대와 32,000원 정도 가면은 거기서 일단 단기 차익을 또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TCC 스틸은 단기 목표가가 저기 얼마야? 30% 올라가면 339니까 38,000원, 39,000원 정도, 여기 정도까지는 아마 보유하시면 직장인들 거기까지는 괜찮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2차전지에 대한 이 포트 내용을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마지막으로 이 지금 추세 매매하는 거래소의 이 우량 제약바이오 매매는 녹십자 홀딩스, 저는 더블 올해 목표가 더블입니다. 3만원 목표가. 그리고 제가 처음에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에게 이 코스닥에 제가 대봉 LS를 매매할 때 일단 10,000원에 추천할 때 목표가 얼마나 했어요? 2만원을 얘기했습니다. 10,000원에 추천할 때 장기 목표가 2만원 가는데 2만원 갈 건데 10,000원에 있는 주식한테 2만원 간다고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황당하다고 했죠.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2만원 넘고 지금 23,500원에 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직장인 중장기 매매 종목군들은 항상 목표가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녹십자 홀딩스 매매는 17,000원대 이상에서 올라가면은 여기가 단기 차익 라인이에요. 예, 그죠? 좀 가지고 있다가, 그리고 나머지는 보유해서 장기 목표가를 보면은 3만원 이상을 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독은 재료가 너무 좋은데 일단 수급이 너무 개판인 것 같아요. 차트도 그렇고. 그래서 뭐 할 얘기가 진짜 없습니다. 저도 뭐 다 이렇게 날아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여기도 오늘 추가 매수를 아예 해버리라고 또 말씀을 좀 드려서 사고를 쳤는데, 일단은 다 그 비만 관련 주식들이 다 급등 나오고 상 나오잖아요. 믿음을 가지시고 18,000원대가 전고점인데 여기까지는 저 돌파 나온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 매수한 부분에 대한 것들, 또 그 앞전에서 매수한 부분들은 18,000원대까지는 조금 버텨주시는데, 일단은 비중이 조금 높은 편이다. 오늘 추가 매수하면 안 되겠죠. 비중 자체는 저는 10%, 15% 손침매 관점의 라인으로만 매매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한독을 비중이 좀 높다 이거예요. 그럼 무조건 뭐예요? 녹십자 홀딩스를 사서 같이 가야 됩니다. 이건 똑같은 급이니까. 아니면 뭐냐면은 상한가만 나올 만한 게 일동제약이 상한가만 나올 겁니다. 일본에서 재료 나오면. 그래서 지금 허가청에 허가를 지금 신청하고 지금 대기 중인데 그 내용 나오면 상한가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동제약을 좀 간다라든가 해서 이 동네는 지금 이제 보면은 녹십자 그 홀딩스, 한독, 그 다음에 일동제약, 이 세 종목이 직장인들에게 제가 거래소 종목으로 앞으로 유망한 이 유한양행만큼은 모르겠지만 일단 앞으로 전망이 좋은 애들이니까 이 세 종목에 대해서는 직장인들 계속적으로 AS 받으시면서 매매를 꾸려 나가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동제약 좀 가지고 계시면 오늘 좀 더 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녹십자 홀딩스, 한독 이렇게 해서 세 종목을 거래소의 직장인 이 소위 얘기하는 추세 이 바이오제약 주식으로 선정을 해서 계속 좀 매매하고 있고요. 9월 19일 날이 디데이입니다. 9월 19일 날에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면은 그 전에 물론 뭐 반응 좋겠지만 저는 상당히 뭐 괜찮은 수익들이 이쪽에서 좀 나온다고 좀 보고 있으니까요. 고정 감안해서 여러분들 대응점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